자, 야식은 휘 라이트일까요? 레프트일까요? 나도 잘 모르겠어. 잠시 슬립하다 일어났습니다. 미스터 토맥. 토요일에는 먹는 맥주, 토스트와 맥주. 야채 좀 집어넣고 계란을 부치면 됩니다. 계란을 부칠 때는요, 반드시 빠른 우편인지 등기인지 잘해서 잘 붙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냥 계란에다가 계란 후라이만 있어도 되고요. 뭐만 해. 있는 건 있는 대로 있는 것만 넣고 해주시면 돼. 자, 해만 주면 달이 삐지니까 달도 주세요. 재밌죠? 브이라이트 이거 인기 짱입니다. 이거 핫합니다. 핫한 맥주. 아, 토스트. 토요일날 먹는 스트라이크인가? 하지만 지금은 무슨 요일일까요? 나를 알아주는 맥주가 있다. 휘라이트. 이건 fresh. 크랜베리인가? 다른 먹어도 맛도 하나 있습니다. 베리베리예요. 되게 양 많을 것 같이 보이죠? 글쎄요. 식빵만 먹어도 양 많긴 한데. 저는 뭐 있을 때는 뭐 우리가 뭐 쉽게 먹는 토스트가 마가린을 넣어주냐, 마. 그게 그 뭐 있을 땐 넣고 없을 땐 진짜 토스트기보다 더 좋은 거, 아무것도 없는 프라이팬에다가 그냥 식빵만 올려서 한 30초씩 한 열 받은 상태에서 30초 하면 그냥 살짝 익혀요.
굳이. 근데 저는 이제 마가린이 있는데 까먹었어요. 조금 요만큼 있는데. 그냥 구우는 게 구워도 충분히 됩니다. 자, 나는 구우는 거 싫다. 원래 토스트 안 구워도 되거든요. 이거는 원래 바싹 토스트기에서 굽는 건 잼을 발라 먹는 거고, 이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토스트, 야채 토스트. 아니 진짜 근데 찰식빵 가시면 그냥 먹어도 돼요. 솔직히 이거 안 구워도 보들보들. 근데 이거는 딱딱합니다. 그러니까 저처럼 소프트하지가 않아요. 우와, 필라이트. 자, 안 먹어봤죠? 한 번 먹어본 사람밖에 없나? 이런.